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징징이의 자살 초완전판. 저는 이 게임 처음 해봅니다. 근데 처음 해보는데 징징이의 자살판도 안 해봤고 징징이의 자살 완전판도 안 해봤고 초완전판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초완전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징이의 자살 초완전판. 초완전판 바로 시작합니다. 초완전판 시작. 시작. 비키니시티 친구들, 저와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친구인 스폰지밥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네네, 선장님! 오늘은 제가 이 재밌는 이야기를 읽어드릴게요. 음, 이야기의 제목은 징징이의 자살. <laughs> 내용이 얼마나 재밌나 한번 읽어보시죠. 자, 시작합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둠이? 뭐야, 이게? 징징이의 자살. 비키니시티 사상 역사상 가장 경악스러운 일이 벌어졌다. 징징이가 자살을 했다. 어, 어우, 경악스럽다. 징징이는 최근 클라리넷 연주대회에서 형편없는 실력으로 사람들에게 야유를 보냈다. 하지만 여기서 경악스러운 것은 징징이의 자살 사건이 아니라 그의 자살 이후 사람들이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했다. 조사 결과 모두 죽은 이들 모두 징징이에게 야유를 퍼부은 사람들이다. 여러분, 저한테 야유 부리지 마세요. 아, 내일도 일찍 일어나서 집게리아 일해야지. 내일부터 뚱이가 징징이 대신 집게리아에서 고용됐으니까 이제부터 집게리아는 두 배 이상으로 나의 꿈이 직장이 되니까 꿈이 직장이 될 거야. 징징이가 없다는 개미지만. 핑핑아 잘자. 드르릉 피우 드르릉 피우. 왜 여긴 이제 아무도 없고 빛도 창문도 없어. 꼭 귀신의 방 같아. 와장창. 누가 이쪽으로. <laughs> 그림 봐, 개귀. 그림 개귀여운데? 숨어야 돼! 숨으래요. 주변을 살펴보면 숨을 곳이 다섯 곳이나 있다. 항아리, 피아노, 밑, 상자 안, 옷장 안, 식탁 안, 침대 밑. 옷장 안으로 갈게요. 옷장 안. 지금 오고 있는 누군가에게 들키기 전에 빨리 숨자. 아, 여기서 일반 모드 하드 모드로 선택하세요. 하드 모드에서는 숨겨진 이벤트를 볼 수가 있고 저장이 금지됩니다. 처음이니까 일반 모드로 하겠습니다. 뭐 이걸 뭐 하드 모드 이 안에 숨는다. 예. 아, 영지혜호님께서 별풍선 오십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영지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지금 뭐 숨었는데? 왜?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 징징이다. 오, 징징이다. 징징이다. 징징이. 오! 근데 이거 브금이 왜 하나도 안 들려? 원래 브금 없는 게임이에요, 이거? 징징이가 사라졌다. 방금 그건, 방금 그건 징징이! 징징이는 클라리넷 연주회에서 실패한 이후 자살했는데.
아니, 이거 비지엠 없어요 원래? 여러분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징징이가 자신에게 야유를 퍼부은 사람들의 복수라도 믿기지가 않아. 이 방은 나가야 해. 어, 이 방을 나가라는데 지금 오십일 분 안에 나가야 되는데? 아, 부금 있네. 아까 거기만 없는 거네. 일 분 안에 여기 방을 내가 어떻게 알고 어떻게 나가. 저 쪽지가 떨어져 있네. 한번 읽어봅시다. 당신에게 보내는 편지. 맨 오른쪽 책장 위에 당신을 위해 나의 일기를 적어놓았다. 잘 찾아보길 바람. 맨 오른쪽 책장 위. 아, 책 읽는데도 시간이 가요. 개빡치게 책을 얻었다. 자, 아니 개같은 게 책 읽을 시간을 줘야지. 어, 타임 됐다. 나이스. 책. 이상하다. 분명 나는 침대에 누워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발소리가 들리자 나는 침대 밑에 숨었, 숨었다. 발소리의 주인이 나타났다. 어둡지만 보았다. 저 붉은 눈을. 저것이 바로 나이트메어인가? 잡아. 아, 빨리 읽어야 돼. 빨리 읽어야 돼. 옷장을 살피더니 갑자기 살피, 이때 빨리 이거 살펴보자. 다음 페이지를 보았다. 이런 녀석이 다시 들어올 시간이다. 빨리 숨어야 되는데? 이십 초 남았어! 계속 불을 끄지 마라. 누군가 쳐, 쳐. 그럴 땐 스위치를 켜서 불을 켜라. 그러면 그 기운이 사라진다. 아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숨자 숨자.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아, 살살하다. 징징이한테 놀라네. 아. 아. 게임 오버. 아이, 더 없는 행복님 세계 팬가 감사합니다. 새로운 게임 다시 해야 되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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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자, 빠르게 갑시다. 어차피 바로, 바로 앞에 숨거라. 근데 중간에 저장하는 거 내가 저장을 안 한 건가? 저장하는 기능이 있나? 여러분, 그리고 그거 봤어요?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저, 저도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그 빅뱅 뱅뱅뱅, 어? 나 일반 무대 했지. 뱅뱅뱅 있잖아. 뱅뱅 뱅뱅뱅 할 때 스폰지밥 성우가 있냐고 진지하게 네이버 지식인에 글 있더라고. 개웃겼는데. 저장을 여기서 할 수 있나요? 아, 할 수 있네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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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laughs> 스폰지 성우, 스폰지밥 성우랑 아, 목소리 비슷하다고. 아, 왜 이어폰 한쪽에서만 들리지? 아, 아, 아! 하, 마이크야 정신 차리자 제발. 진짜 정신 차려 임마. 그렇지 그렇지. 아이, 정신 차리라고 씨. 정신 차리, 정신, 아, 정신. 일하자 일하자. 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큰 소리 한번 내주니까 되네요. 아, 시간 낭비했잖아. 아, 아 이거 읽어볼 필요 없잖아.
여러분, 뭐 해야 되지? 계속 숨어 있어야 돼? 스위치는 끄면 안 되는 건가? 자, 일단 저장을 한번 해볼게. 밑에다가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스위치를 한번 끄고. 자, 피아노 밑에 숨어봅시다. 계속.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 왜 나와? 자, 여러분, 십 초 남았어요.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 <laughs> 이 게임 대체 저도 정체가, 정체를 뭐, 오! 스위치 켜야 돼? 드르르. 오, 와, 아, 진짜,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스위치를 켜야 되네. 오케이, 다시 스위치를 켜놓고 있어야 되네. 불 꺼지면 켜야 돼. 그 항아리에 숨어있는 게 낫잖아. 그쵸? 이 안에 죽어. 아, 아, 아! 아, 내가 아까 여기 조사했다가 죽은 거였어? 아, 그래? 내가 아까 여기 조사했다가 죽은 거 몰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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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십오 초, 아, 십 초 때쯤에 저기 가도 안 늦어. 괜찮아. 오케이. 밑으로 내려야 된다고? 그래? 빨리 삼 초! 이 초! 일 초! 음, 아! 어. 징징이가 사라졌다. 제 첫 번째 탈출 시도. 좋았어. 어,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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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한번 건드려 줘야 될 것 같은데. 저장 한번 할게요. 오케이, 저장. 어, 까먹을 뻔했어. 오케이. 일단 혹시 모르니까 계속 숨어있자. 이거 뭐 공략을 모르니까 그냥, 그냥 막 하는 것 같은데. 아, 투디 공포게임 너무 오랜만에 한다. 그래? 아니, 탈출 이렇게 하면 또 죽는 거 아니야? 와! 징징이다! 징징이가 나타났다! 징징이가 나타났다! 징징이가 나타났다!
아, 이게 불 킨 거구나. 나 불 킨 게 아까 그건 줄 알았어. 아까 불 킨 게 그건 줄 알았어. 이 안에 숨는다. 얘. 습, 누군가의 숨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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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이 보고 싶다. 뚱이가 내 이름 불러줬으면 좋겠다. 스폰지밥 하면서. 아, 진짜. 뚱이. 불 깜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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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깜해. 스위치, 스위치. 뭐야? 왜 불이 안 켜지지? 여러분, 이거 플레이 타임 어떻게 십오 분이야? 절대 그럴 수 없는 게임인데 이거. 아, 내린 게 켜진 거야? 아, 알겠습니다. 아, 야, 채팅창을. 아, 근데 이거 안 켜지잖아. 이거 봐. 어, 내려가자. 아, 뭐야. 아, 점점 켜지네. 아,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니, 왜 나 켰잖아. 아, 시간초, 시간초 다 돼서 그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어. 원래 여러분 게임은 죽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불 켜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 원래 죽으면서 하는 거예요. 예? 저 스위치 뭐지? 눌러볼까? 위험해 보여. 아니, 뭘까? 눌러볼까? 위험해 보여. 아니요는 뭔데? 선택지가 다 아니란 거잖아. 눌렀어, 일단. 근데. 어? 이런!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어! 빠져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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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왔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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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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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열리지 않아. 아, 여기 아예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네, 여기는. 아까 그 루트만 이게 안 되는 줄 알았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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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 여기는 밑에는 내려오면 안 돼요. 여기 밑에는 쓰레기예요. 여기 밑에 내려오지 맙시다. 알겠어, 알겠어. 여기 내려오지 말자. 자, 불 켜고, 불 켜고. 그냥 이것저것 구경을 해야겠네. 위에 뭔가 있, 뭔가가 있다면 너무 높다. 뭔가를 밟아야 돼. 불이 또 꺼졌어, 근데. 아.
침, 침대를 밟으라고? 아니, 옮길 수 있는 게 없는데? 구멍이다! 이 밑은 굉장히 깊어 보인다. 함부로 내려가면 위험하다. 아, 이거 또 꺼진 거야, 이거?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소리, 아, 꺼진 거구나. 아, 이제 알겠어, 게임을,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어. 나 이제 잘하는 것 같아. 좋아. 이제 하는 법 알았어요. 유후! 두 번째 탈출 시도 성공. 저장. 불 또 꺼졌으니까 불 켜고 우리 징징이를 약 올려볼까요? 이거를 옮기, 아, 못 움직이네. 다른 거 움직일 수 있나? 뭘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 그쵸? 근데 움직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가만히 있어봐. 항아리? 왜 다 숨는 곳이지? 짜증나게. 아니, 왜 숨을 생각밖에 안 해? 이런 걸 옮겨서 이렇게 뭐 못하나? 왜 숨을 생각만 하지? 스트레스 받게. 꽃병 안에 열쇠가? 그럼 그 열쇠를 집으세요! 말만 하지 말고. 불 꺼졌다. 오, 실수다! 아, 아, 아! 아, 시간초를 못 봤어. 아, 아, 시간초 못 봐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아니, 한 번 죽었어. 한 번, 여러분. 이제 잘할 수 있어. 나 이제 안 죽을 거야. 어? 중간 서랍 열기, 아래 서랍 열기, 뭐 다 없어. 그렇다면 열리지 않는다니까? 이 열쇠를 챙겨야지. 이 열쇠를 챙겼다가 음. 불을 먼저 켜고, 그렇지, 불 켜고 다시 내려가서, 오케이, 이제 알겠어. 열쇠 챙긴 거지? 중간 서랍 열기. 천을 발견했다. 쪽지 발견. 쪽지 읽- 읽어야 되나? 징징이가 클라리넷으로 자주 불, 아, 야야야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십 초 남았어. 아니, 불도 꺼졌어. 아, 큰일 났다. 구 초, 팔 초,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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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사, 삼, 이, 아! 아! 아, 됐는데, 됐는데, 진짜. 아, 시간 절약 좀 해야겠다. 진짜 너무 딴짓 많이 했어. 아, 아니, 이제, 하, 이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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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알면서도 이거는 못 깬 거야. 알면서도. 빨리 열쇠 확인, 빨리 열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중요서로 바로 열고 쪽지 발견하고, 이거 이거 한번 읽어주고. 징징이가 그린 그림이다. 그런데 왠지 그림치고는 사진 같다. 마치 이건. 오오오. 자, 맨 위로 올라와서 불 이거 딱 하고, 그 다음에 숨을 준비를 합시다. 우리 이십칠 초 이십 쪽지 쫄, 쪽지 읽어도 되잖아. 장, 아이, 아, 아이템. 장비가 아니라 아이템. 아이템. 쪽지 한번 읽자. 읽어보자. 키가 동생보다 더 큰 형과 키가 형보다 더 작은 동생이 한 집에 살고 있다. 그들의 집은 언제나 소리를 낸다. 형은 달리기를 잘한다만 동생은 잘 달리지 못한다. 이들의 집을 찾아라. 어? 내가 어떻게 알아? 모래만 우유님께서, 아, 나 불 꺼졌는데. 아, 불 꺼지면 죽잖아. 모래만 우유님께 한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불 켜 바로. 자, 저장 한번 합시다. 네아님께서 한 개로 팬, 두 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어? 그러네? 어, 만천 번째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까 그 쪽지 시계 아닐까? 시계? 둔침과 초침? 그들의 집은 언제나 소리를 낸다. 형은 달리기를 잘한다만 동생은 잘 달리지 못한다. 시계인데? 형은 동생을 하루에 여러 번 지나친다. 이들의 집을 찾아라. 시계. 시계 이거네. 이거 이거 불 켜고 오자 일단. 시계네. 오케이. 지금 여러분들 채팅 유튜브에도 올라가고요. 녹방에서도 평생 올라갈 채팅이에요. 잘 쳐주세요. 알았죠? 우리 이쁜 말, 바른 말, 고운 말 하자. 알았죠? 시계 안에서 망치가 숨겨져 있었다. 망치 득템했어요. 자, 이제 이 망치를 거미줄 투성이잖아. 일단 어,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아, 여기 들어가면 죽잖아. 아, 죽어. 아, 큰일 났다. 불 켜고 가. 시간 있어. 충분히 있어. 그냥 가면 돼. 어차피 한 번에 안 죽어. 삼, 이, 와! 어차피 안 죽어. 어차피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저장 한번 하고. 음, 어! 어이, 징징이, 씨, 개 못생겨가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두칠컨. 역시 신의 컨트롤. 근데 이 망치를 대체 어디다 쓸까요? 근데 불이 또 꺼졌어요. 망치를 어디다 쓰는 걸까? 이거 안 조사, 아, 맞다. 조사하기로 했지? 예, 불 다시 켜고 안 다시 조사하자, 우리. 근데 또 삼십 초네? 아니야, 충분히 할 수 있어, 두칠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불안한데?
뭐야 이거? 징징이를 닮은 동상이다. 이거 아까 있었어. 내가 못 본 거야? 뭔가가 튀어나오면, 아, 일단, 일단 십 초 남았어요. <laughs> 아니, 자막 읽다가, 자막 읽다가 시간 다 버려. 개빡치게. 아, 진짜 게임 개같은, 자막 때는 시간 안 가게 해놔야지. 개같은 게임아. 아니, 무슨, 씨. 자막도 읽지 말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원래 있었어, 이 징징이? 부시자, 부시자, 부셔봐. 부셔. 징징이 조지세요! 아무 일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어, 미안, 징징아. 거미줄 투성이잖아. 예, 조사. 날카로운 가시 발견했습니다. 날카로운 가시를 발견해. 어, 깜짝이야. 어, 날카로운 가시를 발견했는데 이 가시를 대체 어디다 쓸까? 자, 일단은 불을 켭시다. 불을 켜고, 어, 저장 한번 해줘야지. 저장 한번 해준 다음에, 어? 아, 십 초 남았어. 시간 많이 남았어. 십 초면 시간 많이 남은 거죠. 자, 한번 피해갈 타임일 것 같아요. 한번 피해갑시다. 오. 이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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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근데 가시를 대체 어디다 쓰지? 아이템. 날카로운 가시. 모처럼 단단하다. 모처럼, 모처럼 단단한 가시를 리모컨 획득. 자, 일단 불이 꺼졌죠? 리모컨은 왜 쓰는 거지? 어, 잘못 눌렀다. 다른 거 뭐 없는데? 가만히 있어봐. 음... 뭐야, 야, 이러지 마. 꽃뱅이의 그 열쇠를 제가 아까 얻어서 저기 서랍을 열었어요. 칠 초 남았네요. 아, 불 켜고 들어가면 충분합니다. 좋아요. 사 초, 어, 안 충분한데 좀 이 초, 일 초. 와! 아! 아니야, 뭐야! 어, 씨, 일 초 만에 살았는데 진짜 개같은 게임. 아, 아니, 했는데 아깝다. 불 껐다 다시 키면 안 되네.
아, 같은데 자꾸 누르면 죽어? 오케이. 그렇구나. 아, 잘못 눌렀어. 아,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스위치. 자, 일단 조사를 해보자. 망치, 스위치, 책, 날카로운 가시, 쪽지. 스위치 쓸 수 있고. 어, 뭐야. 건전지가 없어. 아, 건전지를 찾아야겠네. 자, 투디 게임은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눌러봐야 돼요. 예. 뭐든 다 봐주고. 삼십팔 초 남았어요. 아, 한번 쉬어가야 되겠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자, 이십 초 남았어요. 망치로 이미 동상 하나 부셨고요. 잠깐만. 일단 이거 징징이 한번 피해가자, 우리. 이 징징이 한번 피해가자. 아, 불 끄기 좀 애매한데. 아, 근데 불 안 끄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 이, 일. 징징이가 사라졌다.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안 그러면 죽어. 불 켜야 돼. 그렇지. 그 다음에 거울을 부실 수가 있다고? 여기 들어가라고? 아니, 거울 어딨지? 아, 저 거울. 아, 거울 부셨어. 거울 안 눌려. 뭐 이거 진행이 안 되는데 계속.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밑에 있을 것 같은데. 구멍도 안 눌리고 밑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 이걸 누르면 뭔가 바뀌나? 아, 이런. 나가져 나갈 수 있을까? 다시 눌러. 아, 이거 아까 눌렀는데 왜 안 열리냐? 큰일 났다. 여러분, 저 죽었어요. 자, 안녕히 계세요. 아, 제 재산, 제 유산, 제 남은 재산들은 다 전부 다 핑핑이에게 물려주겠습니다. 아, 죽었네 진짜. 이건 왜 안 열리냐. 아씨. 아, 괜찮아. 저장했으니까. 어, 어디다 써야 되지? 망치, 쪽지, 날카로운 가시. 망치, 쪽지, 날카로운 가시.
아예 클릭 자체가 안 되는데? 아, 뭐야, 왜, 아, 시간초, 아, 시간. 와, 시간초 진짜 아예 안 보네, 나 이거. 적응돼가지고. 아니, 여러분, 저 클릭 자체가 안 돼, 근데. 근데 이거 내가 볼 땐 계속 이렇게 죽으면서, 죽으면서 계속 알아가는 게 오히려 더 이득 같은데? 은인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템을 들 수가 있나? 거울이 어디 있다는 거지? 난 그 거울밖에 안 보이는데, 저기 있는 거울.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거울이, 봐봐. 이걸 말하는 거야? 아, 나 알겠어, 알겠어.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오케이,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너무 늦게 알았는데. 자, 날카로운 가시를 듭니다. 어, 모르겠어. 나 뭐 있어? 나 아무것도 없는데. 뭐 가위 들라 하시는데 나 가위도 없는데. 없어. 지금 아무것도 없다니까 나. 자꾸 뭘 커튼을 찢으래. 안 되는데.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 나 거지라니까. 뭘 해야 되지? 가만히 있어봐. 자, 침대 밑에 한번 숨을게요. 어... 구멍 들어가라 자꾸 하시는데 안 들어가진다니까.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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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징징이 진짜, 와. 이걸 어떻게 그렇게 빨리 엔딩을 보지? 개신기하네. 이게 버튼이 눌릴 곳이 아무것도 없어. 여기로 가봐야 되나? 불 켜고? 불 켜고 여기 한번 들어와 볼까? 저기 들어가면 무조건 죽나? 아, 벽에 피 묻으면 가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자, 우리 빠르게 빠르게 불 켜고 저장을 하자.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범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하고요. 와, 이거 정신사납네 게임. 어? 뭐야? 일오오팔. 뭘 의미하는 숫자지? 일오오팔. 자, 일오오팔이 뭘까요? 이런 밑에 숨는 곳 없지. 책장? 책장들 좀 이따. 아, 여기서 이 책장. 작은 상자 획득. 어? 수상한 상자 획득. 그럼 이걸 밟고 올라가면 되잖아. 아닌가? 여기다 숨어. 여기다 숨어. 여기다 숨어. 죽지마. 제발 죽지마. 제발 죽지마. 징징아 오지마. 오케이. 사랑해요. 저장하고. 지금 제가 아이템을 뭐뭐 들고 있나 한번 볼게요. 수상한 상자 열어봐. 일, 아, 일, 오, 오, 사였나? 뭐였지? 일오오팔인가? 뭐였죠, 여러분? 일오오팔이었지.